여기는 강문해변, 강문해변에서 남쪽으로 강릉항 쪽이죠. 강릉항 쪽으로 쭉 가다 보면 나오는 둘레길, 바옥길? 바옥길입니다. 여기는 처음 와보는데 바다가 있는 것 같은데 여기. 샤샤샤. 예, 바다가 있네요. 이런 데가 있었네. 으이샤. 경포대 지나서 강문해변 지나서 이렇게 쭉 오면 이렇게 바닷가로 길이 있습니다. 여기는 처음 와보는 길 같아요. 경포대 그렇게 많이 왔어도 이런 데가 있는지 몰랐습니다. 아이고, 이 길이 안 좋다. 아씨, 길이 안 좋아요. 안으로도 길이 쭉 맞아. 예, 이렇게 돼 있구나.